경험의 힘 다시 학교로. 퇴직 후 자원봉사 방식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퇴직 교직원을 교내 학생 지도, 평생교육, 행정 업무 지원 등 수요가 있는 학교에 배치하는 사업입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경상남도 교육청은 퇴직 후 교육 프로그램은 전무합니다. 첫째, 퇴직 교직원과 학교 양쪽이 모두 자유롭게 교육 지원 봉사활동을 위한 구인구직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플랫폼이 운영되어야 합니다. 둘째, 교직원이 퇴직 후 교육 지원 봉사활동에 연착륙할 수 있도록 역량 강화 교육이 지원되어야 합니다. 새 퇴직 교직원의 재능 나눔, 자원봉사활동에 대한 인식을 제고시키는 역할을 해주셔야 합니다.